아휴, 밤마다 자다 깨서 화장실 가는 것 때문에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네. 정말.
소변을 보고 와도 뭔가 덜 누고 온 기분. 또 몇 분 있다가 다시 화장실 가고 싶어지는 이 느낌. 나이가 드니 방광에도 힘이 없어졌나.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만 봐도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는 거 아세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어머님. 저는 서울대학교 의대를 졸업하고 이십오 년 동안 비뇨기과에서 일해온 김영기 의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지만 쉽게 말하기 어려워하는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소변 횟수와 야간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저희 채널에서는 시니어 여러분들을 위한 핵심만 쏙쏙 담은 건강정보를 매주 새롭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두시면 알찬 건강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죠. 요즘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는 것 같은데 괜찮은 건가? 밤에 잠을 자다가 화장실 가는 게 점점 잦아지는데 이게 정상인가? 특히 나이가 들면서 이런 증상들이 늘어나니까 그냥 나이 때문이겠지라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이런 문제들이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문제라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정상적인 소변 횟수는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언제부터 문제가 되는지 알려드리고, 두 번째로 집에서 할 수 있는 실용적인 개선 방법들을 알려드린 다음 마지막으로 수면의 질을 높이는 생활습관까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상적인 소변 횟수부터 알아볼까요? 사람은 보통 세 시간에서 네 시간에 한 번씩 소변을 보고 총 여덟 번 정도 봅니다. 그리고 밤에는 아예 안 보시거나 한 번 정도 보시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한테는 밤에 두 번까지는 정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만약 하루에 여덟 번 이상 가시거나 밤에 두 번 이상 가시게 된다면 이를 과민성 방광이라고 부릅니다. 방광도 근육이어서 그 근육이 수축을 하면서 어, 너 빨리 소변 보러 가야 돼 하면서 화장실로 보내거든요. 하지만 정작 소변을 보려고 하면 그렇게 많이는 나오지 않습니다. 과민성 방광 환자분들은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자꾸 찾게 되고 소변을 못 참겠다는 생각에 시달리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분들 중 삼, 사십 퍼센트는 우울증과 불안증까지 겪고 있다고 합니다. 일상생활이 얼마나 힘들어지는지 짐작이 가시죠? 그럼 이런 상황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흔히 소변을 자꾸 참아야 된다거나 딴 생각을 해야 된다고 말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전략이 필요합니다. 방광도 소변을 보라는 신호를 보내는데 그것과 뇌에서 내려오는 신호가 맞지 않으면 아기와 다를 게 없어요.
그냥 소변이 자꾸 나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배뇨 훈련을 해서 이 신호를 다시 맞춰줄 수 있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뇌가 시간을 정해줘야 합니다. 아침에 처음 일어나셔서 소변을 보시고 그 다음에는 휴대폰이나 스마트워치에 두 시간씩 알람을 맞춰 놓으세요. 두 시간 알람이 울리면 마렵든 안 마렵든 그때 소변을 보러 꼭 가시고, 시간이 안 됐다면 소변이 마려운 증상이 조금 있더라도 참으셔야 합니다. 그럼 두 시간을 어떻게 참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소변을 보고 싶은 그 욕구가 한 번에 팍 올라가는 게 아니고 천천히 올라갔다가 정점을 찍고 내려옵니다. 마치 파도가 밀려왔다가 빠지는 것처럼 말이에요. 처음에 욕구가 올라올 때 하셔야 하는 게 퀵 케겔 운동입니다. 일반 케겔 운동은 오 초나 십 초 동안 조이고 쉬는 거고, 퀵 케겔은 일에서 이 초 동안 조이고 쉬고 조이고 쉬고, 이것을 다섯 번 반복하는 겁니다. 다만 골반저근 운동은 정확한 방법이 중요하므로 전문가 지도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방광 속근을 자극시켜주면서 방광이 진정됩니다. 그래서 소변 마려운 신호가 헷갈리게 되면서 욕구가 점점 사라지게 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간다면 냉장고에 뭐 있지? 내가 이따가 저녁에 뭐 먹지? 이런 다른 생각을 해주시면 점점 없어집니다. 중요한 건 욕구가 바로 없어졌을 때 화장실에 바로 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예 욕구가 없어졌을 때 시간이 됐을 때 가시면 됩니다. 남성분들도 과민성 방광의 경우 앉아서 소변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소변을 한번 다 마치신 다음에 십에서 이십 초 정도 쉬신 다음 몸을 앞으로 기울이면서 방광을 살짝 복압으로 눌러주는 방법입니다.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잘 안 된다면 잠깐 일어났다가 다시 앉아서 앞으로 눌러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어차피 앉아서 소변을 보시니까 똑같이 따라하시면 됩니다. 이제 밤에 화장실 가는 문제, 즉 야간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자다가 마렵다고 모두 야간뇨가 아닙니다. 방금 말씀드린 과민성 방광이 낮에도 소변을 자꾸 많이 보게 만든 것처럼 밤에도 괴롭히거든요. 진짜 야간뇨는 밤에 일어나서 소변을 보면 양이 꽤 많습니다. 하지만 푹 자다가 잠깐 깼는데 아, 소변이 마려운가 안 마려운가 모르다가 에이, 가야겠다. 그래서 소변 보는 거는 불면증 때문에 야간뇨가 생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잠이 깨고 난 다음에 몇 분 후에 소변이 마려운 것을 느껴서 소변을 보시는 거죠. 진짜 야간뇨는 야간뇨가 생기는 원인들을 다 배제하고 나서도 밤에 소변을 보시는 양이 많을 때 진단하게 됩니다. 만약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전문의를 찾아가서 꼭 상담하시고 치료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약을 시작하는 것을 너무 꺼려하지 마시고 가만 놔뒀다가는 수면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빨리 치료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럼 야간뇨를 줄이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생활습관 개선은 무엇일까요?
먼저 취침 직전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잘 아시죠? 멜라토닌이 밤에 나오는데 콩팥에 가서 작용해서 소변을 덜 만들게 하거든요. 그 뜻은 해가 지면 소변이 덜 만들어져야 한다는 신호가 나오는데 자꾸 물이 들어가면 헷갈리게 돼요. 해가 떠 있을 때는 물을 많이 드시고 해가 질 때부터는 물 섭취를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어쩔 수 없이 술이나 카페인을 밤 시간에 드시게 된다 하더라도 최대한 취침 시간 네 시간 전에 다 끝내고 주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드시는 약들도 중요합니다. 이뇨제나 혈압약뿐만 아니라 당뇨약 중에서 자리앙이나 포시가 같은 경우에는 당을 소변으로 내보내기 때문에 저녁이나 밤에 드시면 소변을 너무 많이 보시게 됩니다. 다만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의 시간 조정은 반드시 처방의와 상담하신 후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하지정맥류나 다리 부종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부종의 경우 누우면 몸이 수평이 되면서 이 물이 체내로 많이 흡수되고 이 물이 다 소변으로 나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리가 좀 부었다고 생각하시면 바로 취침하지 마시고 다리를 심장 높이보다 좀 높게 올려놓은 상태를 취침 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에 해보시고 그 다음에 소변을 비우신 다음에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에 있는 물을 조금 더 위로 가져오려면 허벅지 운동을 하시면 더 좋고 골반 앞쪽 서해부 쪽에 림프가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다리가 앉아서 덮여 있는 경우에는 림프 순환이 좋지 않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코를 골다가 숨을 턱 안 쉬다가 쉬는 분들, 숨을 안 쉴 때 심장이 깜짝 놀라거든요. 그때 에이엔피라는 성분이 심장에서 나와서 콩팥으로 가서 이뇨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수면무호흡증이 있다면 씨피에이피 기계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가 있으시다면 혈당이 높으면 삼투압 작용 때문에 소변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러 들어가기 전에 혈당을 체크하시고 좋은 수치로 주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제 수면의 질을 높이는 생활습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다 수면의 질이 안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십 년 동안 수면제 드신 분들도 다 수면을 개선해드리거든요. 가능합니다. 구십 대쯤 가셔서 너무 피곤하시면 낮잠을 잠깐 주무시는 것은 맞지만 칠십 대 중후반까지는 낮잠을 안 주무셔도 밤에 푹 주무시는 것까지 이루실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는 세 가지 핵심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멜라토닌 관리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멜라토닌이 싹 없어지는 것을 잘 관리하시는 게 좋아요. 강한 햇빛이 눈에 들어오면 멜라토닌이 정리되니까 아침에 일어나셔서 창문만 열지 마시고 밖에 나가셔서 햇빛을 쬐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는 아데노신 관리입니다. 아데노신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자면 피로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점점 아데노신이 쌓이는 것이 피로감이 쭉 쌓이다가 잠을 자면서 확 해소되는 건데 커피는 아데노신 차단제거든요. 아데노신을 없애주는 게 아니고 미뤄져요. 아침에 일어나셔서 잠을 잘 자고 개운하다면 그 신선함을 가지고 활동에 임하시면 될 건데 무작정 카페인을 마셔서 아데노신을 쭉 오후로 밀어버리면 카페인 크래쉬가 와요. 이 카페인 크래쉬라는 것은 카페인 섭취 후 일시적 각성 후 급격한 피로감을 느끼는 현상입니다. 이는 카페인이 뇌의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해 졸음을 억제하다가 카페인 분해 후 아데노신이 다시 활성화되며 피로감이 몰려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커피를 마시기에 좋은 시간대는 아침 아홉 시나 열 시 정도입니다. 아침 업무 다 보시고 커피를 그때 드시면 카페인 크래쉬가 저녁 시간 여섯 시에 오기 때문에 적절합니다. 세 번째는 체온 관리입니다. 구십 년대 아홉 시 뉴스 보시면 여름철에 너무 더워서 다 밖에 나와서 누워있는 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딱 요즘 같은 무더위 시기에 말이죠. 몸은 더우면 잠이 안 오고 살짝 추워야만 잠이 옵니다. 잠을 더 깊게 자고 싶다면 따뜻한 목욕 또는 샤워를 저녁에 십오 분 정도 해주시면 좋아요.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서 중심부에 있는 열이 바깥으로 나오게 되고 욕조에서 나왔을 때 바깥에 있는 열이 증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속 안에 있는 체온이 일에서 이 도 정도 더 떨어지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사람이 더 잠을 잘 자요. 만약 샤워하는 것이 귀찮다면 따뜻한 물로 족욕하는 것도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밤에 화장실 가는 것이 점점 잦아진다고 해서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차근차근 실천해 보시면 분명히 개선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두 시간마다 화장실 가는 훈련도, 해가 진 후 수분 섭취 줄이는 것도, 아침에 햇빛 쬐는 것도 모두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어요. 무엇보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증상이 심하거나 지속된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편안한 잠과 건강한 일상을 위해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노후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 안에 있습니다. 오늘 건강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건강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셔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